데기라스, 초롱순, 구구, 새꿀버리, 경렬 편지, 구구, 델빌, 오르티가, 맛보돈, 오뚜꾼, 샤프니아, 파비코리, 파이리, 마기라스 EX, 테리스탈, 스라크, 다크라이, 다크라이, 돌핀맨, 리벤지 딱지, 테사, 오지지, 점토돌이, 나몽령, 스라크, 샤프니, 식스테일, 에브라스, 캔카. 아이 두 장 남았네. <laughs> 파일라 토, 데로트. 이제 다 보여줬는데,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면 미워할 거야. 끝.